자, 반갑습니다. 양프로입니다. 자, 오늘 삼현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이 상승에 대한 이유는 정말 명확하죠. 바로 내일이 투자경고 종목 해제의 최초 판단일이에요. 자, 그래서 이 내일을 앞두고 지금 주가를 올리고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일단 그 이유가 뭐죠? 자, 일 번 기준, 이 번 기준 다 무시합니다. 우리 이제는 삼 번만 보면 된다 이거예요. 뭐 당연히 일 번 같은 경우는 팔만 이천사백 원이라는 지금 육십 퍼센트 상승 이제 가격이 나왔으니까 패스. 이 번 같은 경우도 뭐 오만 오천백 원인데 이것도 뭐 당장 이제 의미가 없죠. 그럼 이제 삼 번이에요. 판단일의 종가가 최근 십오 일 종가 중 최고가. 자, 이것만 아니면 된다 이거죠. 그 내일 뭐 오만 오천백 원은 넘지 않는다는 상황에서 뭐 어차피 넘어봤자 그렇게 되면 십오 일 중 최고점이 되니까 똑같아져요. 그러면은 내가 세력이라면 어떻게 한다? 아, 오늘까지 올려놓고 기준점은 높게 만든 다음에 내일은 오늘 종가보다만 낮게 낮게 만들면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 투자연구 종목이 해제가 되거든요. 자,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 올라버린다. 올라버려가지고 내일이 최고가로 이제 마감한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렇게 되면 어? 이거 세력이 없는 종목 아니냐? 이거 그냥 뭐 지네 맘대로 그냥 이것도 안 하고 올린 거 아니냐? 자, 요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이런 경우도 근데 좀 고려를 해야 된다 이거죠. 자, 투자 경고 종목 해제하는 이유가 뭐라고 했죠? 자, 위탁 증거금 백 퍼센트 안 내도 되고 신용이나 대용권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은 레버리지로 더 많은 돈을 투자할 수가 있다 이거죠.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해제시키지 않는다는 건요, 어떻게 보면은 과연 좀 우리가 모르는 그런 호재가 있는데 그 호재가 지금 당장 그렇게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올려버리는 건가? 자, 그렇게 볼 수도 있다 이거예요. 지금 당장 이 딱지를 떼는 게 중요하지가 않다. 경고 딱지를 떼는 게 중요하지 않다는, 않다는 것도 의미할 수 있죠. 하지만 그 확률은 저는 이십 퍼센트 보고요. 내일 종가에 이제 빠질 확률을 팔십 퍼센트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 맞춰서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 맞춰서 여기에 맞춰서 대응을 해야 돼요. 첫 번째 경우에는 뭐 내일 진짜 뭐 종가에 빠진다는 가정하에, 자, 오늘의 종가보다만 떨어지면 되니까 그 라인에서 한번 일부 비중 팔고 대기하자. 그리고 종가를 보고 그 다음 날에 다시 매수하는, 자, 그런 관점 갖고 가고, 내일 만약에 계속 올라버린다. 자, 그러면은 저는 오히려 더 갖고 있을 법한데 그거는 그날 종가를 보고 그 다음날 시가에 팔자, 요거죠. 자, 이렇게 두 가지 시나리오로 여러분들한테 사면 어떻게 매매할지에 대한 얘기를 드릴 거예요. 이게 바로 내일입니다. 이제 내일이어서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그 삼현 같은 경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애프터마켓 시장에서 장이 열리지 않기 때문에 일단 내일 세 시 반 종가가 이제 기준점이 되겠죠. 여기에 맞춰서 내일은 만약에 좀 오른다는 가정하에 떨어진다는 가정하에 두 가지 기준에서 타점 잡아드릴 거다 이겁니다. 아셨죠? 자, 요거 자, 카카오톡 라이브 방송에서 어, 내일 장 전에 여러분들한테 진행할 거니까 자, 라이브 방송에서 삼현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타점 잡아드리고, 그리고 장 끝나고도 진행하는 거 아시죠? 자, 장 끝나고도 지나가는데 요거는 이제 내일에 대한 저 최종 피드백을 드릴 거예요. 이거 뭐 경고종목 해제했을 때 시나리오, 안 됐을 때 시나리오에서 요것도 같이 말씀드릴 거니까, 자, 우리 삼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요, 요거를 좀 체크해 주셔서 내일 종가를 좀 중요시해서 종가에 대해서 보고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요게 관련해서 자, 어디로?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면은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 자, 여기 클릭하셔서 자, 사면이라 남겨주시고 간단한 자, 설문조사 오 초면 끝나거든요. 요거 작성해 주시거나 아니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여기 숫자 오나 대응 남겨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이거 남겨주셔서 삼현 내일은 제발 여러분들 세력의 이런 핸들링에 휘둘리지 마시고 우리 본연의 마음으로 양프로가 주는 그런 매매 전략으로 좀 매매 임하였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부분, 뭐 이 빅테크 두고 수주, 요게 아마 그래도 십이월 말에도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십이월에 확정이 안 되고 일월로 간다. 그렇게 되면은 뭐가 될 수 있다? 굳이 지금 당장 경고좀 해제를 시키지 않아도 된다 이거죠. 왜냐면 일월에는 지금 이거 말고 또 뭐가 있어요? 씨이에스 이공이오. 자, 이것까지 지금 일정이 잡혀있죠. 어떻게 보면은 업계 최고의 이런 이벤트다. 자, 그렇게 볼 수 있는 이 씨이에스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뭐 사실 이 씨이에스 삼현이 이 고하중 자율로봇을 어떻게 보면은 글로벌 일정에 맞춰서 처음 공개하는 것 때문에 굉장히 큰 호재가 될 거다 이거예요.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주가잖아요. 주가가 아마 일월 전까지 계속 기대감에 갈지 아니면은 좀 밀렸다가 세력이 어느 정도 요 호재에 맞춰서 움직일 거 예측해서 한 번쯤 밀어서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서 올릴지 두 가지겠죠. 어 근데 왜 거의 웬만하면 이 씨이에스는 기대감에 많이 올랐긴 했는데 사면은 이미 너무 올라버려서 저는 이 후자의 가능성 좀 어느 정도 밀렸다가 갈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 뭐 다, 뭐 경고종목 해제도 변수가 되긴 하겠지만 우리는 좀 이런 것까지 고려를 해야 된다 이거죠. 아셨죠? 뭐 아마 사면에 참여는 거의 확정적이다 그렇게 볼 수 있고, 아마 뭐 참여한다는 얘기만 나와도 이게 주가의 상승 모멘텀이 될 건데, 여기 아무튼 뭐 글로벌 무대에서 기술력과 제품을 글로벌 고객, 바이오 그리고 언론에 알리기는, 알리는 자, 요런 좀 일정이 도래했으니까 자, 사면은 뭐 일단 지금 앞으로의 이 가격, 이거 이상의 가격이 일월에 나왔다는 건 분명한데, 그게 자, 지금도 보면은 구월에 올랐다가 빠져 다시 올랐잖아요. 아마 이런 흐름이 나와서 한번 빠졌다가 다시 오른다고 그렇게 예상을 하고 대응하면 되고요. 우리가 좀 해야 될 거, 요 빠지는 구간에서 한번 팔고 다시 반등하는 구간에서 사자. 자, 팔고 사고 요거를 좀 해야 된다 이거죠. 저 여러분들한테 이 타점을 알려드리고 관점을 잡아드리는 거니까, 자, 우리 삼현 주주 여러분들 요거 좀 체크하시고 요거 라이브 방송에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삼현, 자, 이거 계속 제가 영상 찍어드리면서 매수하라고 했던 종목, 여러분들 지금 제 채널에서 삼현 치시면 양프로가 올릴 영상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자, 이미 일 차 목표가 도달했고요. 자, 이 차 목표가 얼마 갈까요? 저는 최소 육만 원에서 칠만 원 보고 있습니다. 그 이상 갈 수도 있고요. 자, 그렇게 갈 수 있는 종목이 삼현이니까 요거 좀 양프로 믿고 소통만 들어오셔서 여기에다 타점, 관점 받아가세요. 자, 이거 영상 하단에 더보기 보시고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 여기로 삼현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공이구 사팔이오 공사칠이 여러 숫자 오나 대응이라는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좀 이 투자 전략 확실하게 좀 여러분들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약속의 세 시 종가 매매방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실제적으로 하루에 세 종목씩 매수가 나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직접 인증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분명 이거 뭐 조작 아니냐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아시겠지만 텔레그램은 특성상 과거의 모든 내역들을 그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뭐 십일월 이십칠일 그리고 뭐 이십육일 다 그대로 이런 내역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인증이 된 게 보이시죠? 자, 다른 채널들처럼 말도 안 되는 수익 인증 올려놓고 들어오라고 유도하는 그런 양아치방이 아니라 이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확인 가능한 진짜 내역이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양프로는 이 급등주를 어떻게 잡을까 이건데요. 자, 제가 뭐라고 했죠? 자, 영상 우측 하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양프로 종가 매매 조건 검색식이 보이죠. 자, 여기에 검출되는 종목 중에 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신호 드리는 거고요. 자, 이 검색식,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조건 검색식이 설정되어 있는 거고요. 자, 이거 하루 만에 만든 게 아니에요. 제가 정확히 팔 개월 동안 수백 번의 매매를 반복하면서 제 계좌가 마이너스까지 되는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완성했던 그런 검색식이다 이겁니다. 자, 옆에 보시면 볼린저 밴드 기법, envelope 기법, 자, 다양한 검색식이 보이실 텐데, 자, 이런 검색식을 통해서 최종 완성된 끝판왕 조건 검색식이다 이겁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단순하게 검색식에 검출되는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고, 자, 이런 검색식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여러분들의 에이티에스에 구현할 수 있게 알려드릴 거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왜 이거 알려주나 하시는 분들 있죠. 여러분들, 저는 단순하게 매매만 하는 그런 전문가가 아니죠. 자, 유튜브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매매는 내가 수익을 잘 보면 끝이에요. 하지만 유튜브는 뭐죠? 구독자분들이 늘어야지 이게 결과적으로 저한테 수익이 될 수 있다 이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댓글을 다는 이런 모든 행위가 채널을 성장시켜주고 노출을 늘어나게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런 검색식과 실시간 매매 신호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을 늘려드리는 거고, 반대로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에서 구독을 해주시고 이런 행위를 통해서 제 채널의 성장을 도와드리는 거죠. 이게 의미하는 게 뭐다? 서로 윈윈 구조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좀 납득이 가시죠? 자, 그리고 아시겠지만 양프로가 실제적으로 채널에 올려드리는 종목들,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자, 제가 매일 찍어드리는 삼현이나 이뮨온시아, 고영 같은 종목은요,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신호를 드리는 그런 종목들이에요. 자, 보이시죠? 십일월 이십육일에 삼현과 이뮨온시아 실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신호를 드렸고요. 자, 이 종목들 실제로 삼현은 다음날 상한가, 이뮨온시아는 이십팔 점 육이 퍼센트라는 수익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 저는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정말 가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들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다 이겁니다. 아셨죠? 자, 그렇다면 이 종가 매매방 그리고 검색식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정말 간단하고요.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요, 자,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여러분들이 시청하신 종목명과 더불어 간단한 설문조사만 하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이거 왜 작성하냐? 지금 이 유튜브판이 정말 사짜들이 많다, 양아치 업체들이 많은데 타 업체 이런 좀 영업사원이나 리딩방에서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구독자인 척하고 뭐한다? 정보를 빼간다 이거죠. 자, 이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요 구글 링크를 실제적으로 받는 겁니다. 저희는 웬만한 업체들 그 영업사원들 번호를 다 가지고 있고요. 그런 거 걸러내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무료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여러분들 이 혜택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자, 여기서 질문. 자, 저는 정말 다 좋은데 지금 시드머니가 없어서 다 물려 있어가지고 검색식이든 소통방이든 내가 따라갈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도 괜찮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단돈 십만 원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자, 십만 원으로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만 수익 나도 얼마죠? 자, 오천 원에서 만 원을 버는 거죠. 자, 이만큼 뭐한다? 기존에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종목, 예를 들어서 A 종목에 천만 원이 들어가 있다. 근데 내가 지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여가지고 마이너스 지금 삼백만 원에다 가정해 봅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번 만큼 여기서 뭐 한다? 손절을 하자 이거예요. 결과적으로 손절을 하면은 이게 내 원금에서 일부가 나오는 거잖아요. 자, 그럼 어떻게 된다? 오늘 손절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면서 얻은 수익과 뭐가 된다? 매칭이 된다 이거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그날 약간의 수익이지만 그만큼 시드가 늘어났어. 기존에는 십만 원이었던 시드가 이십만 원이 되고 삼십만 원이 되고 나중에 이제 백만 원까지 된다 이거죠, 여러분들. 수익으로 손절을 상쇄시키면서 시드를 키우자 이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시드머니가 없어서 매매를 못한다. 자, 그런 말이 나올 수 없겠죠. 자, 여러분들, 자, 이 종가 매매방 보면 답이 나오잖아요. 자, 계속 이렇게 매매하다 보면은 결과적으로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요, 보름이면 여러분들 시드가 몇 배는 늘어나 있을 거다 이거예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 해 주시는 거 보이죠? 저희 정보방 따라오시는 분들 다 이렇게 수익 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드가 적어도 충분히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뭐 할 수 있다? 내 계좌를 바꿔 나갈 수 있다 이거죠. 자, 이해하셨죠? 자, 아무튼 양프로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셔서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오 초만 여러분들 시간 내시면요. 자, 제가 만든 급등주 검색식과 더불어 약속의 시간 세 시 매매방 무료 링크 보내드리고요. 자, 이거 선착순이라 많이는 못 드리니까 빠르게 들어오셔서 이 혜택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바꿀 수 있고 지금 마이너스여도 기회는 있습니다. 자, 그거를 이 양프로가 도와드린다 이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양프로가 항상 하는 말 있죠. 주식은 예측의 영역이 아닌 대응의 영역이다. 자, 양프로 믿고 어떻게 대응할지를 한번 같이 보자고요. 아셨죠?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내일 영상에 다시 찾아뵙고 지금까지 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